안녕하세요. 천신당의 소소한 일상입니다. 오늘은 마당에 심어놓은 국화, 이걸 뭐라 그래야 돼? 나 잘 몰라.
국화 이제 벌써 가을 준비를 해줘야 돼.
네.
그래서 오늘은 국화를 이대로 계속 키우면 꽃은 많이 피는데 너무 키가 크게 키잖아.
예.
가을까지 키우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얘를 조금 잘라줘야 돼.
아, 잘라준다고.
이렇게 하면 옆에서 두 개, 세 개가 돼서 다음번에는 이거보다 배로 커지는 거겠지? 그죠?
그 옆에 마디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시구나.
예. 이거는 이제 모양을 추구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아랫단부터 요건 요렇게 비스듬히 해서 보기 좋게 가을에 꽃피게 해주려고. 그래서 앞에 쪽은 낮게.
사람 머리 깎듯이.
<laughs> 그렇죠. 관리해주는 거지. 조금 뒤에 쪽은 조금 크게 해서 경사지게 피게 그렇게 해주려고.
네.
그래서 간단하죠.
간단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가면서 국화는 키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격차를 두고 저 뒤에는 아직 키가 조금 덜 컸으니까 더 크면 나중에 잘라주면 돼.
아,
그러면 요렇게 비스듬히 옆에서 이렇게 보여.
예. 앞에를 짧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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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이렇게 키우신 거, 자르신 거지 지금?
예, 그렇게 해서 요렇게 꽃이 피면 경사지게 요렇게 피게 해주려고 얘는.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까?
예. 얘는 별로 안 자랐는데.
얘는 이만큼 큰 거를 이제 며칠 전에 잘라줬어.
네.
그랬더니 옆에 이렇게 순이 도산. 그죠?
아, 마디마디 다 새로 저기 나온다. 두 개씩.
두 개씩, 세 개씩 이파리 옆에서 싹이 다 나. 그러면 다음번에는 얘가 이만해져. <laughs> 배는 커. 그러면 그때 돼서 일정 기간 지나서 한 번 또 순집기를 동그랗게 해주면 꽃집에서 사오는 그 동그란 국화가 되는 거야.
아. 아, 우리 저 지나가다 보면 화분에 이렇게 동그랗게 크게 키워놓은 거.
예, 그걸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부터 가을 준비를 해줘야 돼.
아, 그 원리구나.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화단이 넓지가 않아요.
네.
이게 한 1m 되나?
안 돼.
폭이 1m 안 되지?
한 70 채 안 될걸?
그죠? 70 차이 안 돼서 여기는 국화를 아까처럼 큰 송이를 키워줄 수가 없어. 그래서 요렇게 몇 개, 둘, 넷, 여섯, 8개 정도, 요 정도 지금 순을 키워놨는데요.
그렇지. 예.
요것도 이렇게 동그랗게 키울 거야.
음.
그러려면 얘도 조금 짧게 잘라야 돼. 왜냐면 잘 커. <laughs> 국화 진짜 잘 커.
하긴 날씨가 따뜻하면 금방 크더라고요.
이렇게 낮게 잘라줘도 가을까지 순집게 계속 해주면서 잘라주면서 관리해도 나중에는 이만한 송이가 돼요.
네.
그래서 이것도 관리가 필요해. 그래서 얘는 조금 여기는 낮게 키워주려고 우린 짧게 자르는 거야. 여기는
거의 다 자르신 것 같아.
이렇게도
밑에 마디만 냅두고.
엄청나게 커. 그리고 다음번에는 얘도 8개였잖아.
예.
배로 늘어나겠지? 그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하나가 두 개로 분화하더만 아까 보니까.
예, 2개, 4개, 마디마다 다 나오니까. 그리고 이렇게 굵은 애도 있지만 얇은 애도 있어.
예.
섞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면 다음번에는 일률적으로 같이 커.
아, 이해됐어.
그래서 얘도 조그만 이렇게 동그랗게 그렇게 키워주려고 지금부터.
예. 그래.
이 아이도 지금 일자로 계속 키우면 철쭉 때문에 철쭉한테 지장 주잖아.
그렇지.
철쭉, 조금 철쭉 클 시간 주고, 철쭉도 보고 가을에 국화도 보고.
철쭉 바로 밑에구만. 아,
그러려면 조금 이게 해줘야 돼.
어디서 많이 듣던 리듬인데? 꿩 먹고, 알 먹고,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많이 잘라줘도 가을 되면은 키가 진짜 많이 커.
금방금방 크대요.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대가 너무 굵어져 갖고
네.
이때부터 해줘야 돼. 안 그러면은 완전 국화밭 돼.
그럴란가?
<laughs> 맞아, 그렇게 돼. 이 정도로 잘라주는 거야. 그래서 가을에 또 예쁜 국화꽃 볼 수 있게.
음, 그렇지. 또 가을엔 국화자냐?
가을 준비하는 거지 뭐. 천천히.
얘도 생긴 거는 꼭 무슨 나물같이 생겼죠. 조금 가까이 와보셔봐. 나물같이 생겼는데 이거 나물 아니고 이것도 조금 국화과야.
처음에 내가 씨 뿌릴 때 과꽃인가 그거라고 생각했는데 모르겠네, 이름을.
네. 이거 보라색 꽃피는 국화.
보라색 꽃, 예.
국화과인데 자세한 이름은 모르겠어. 얘도 키가 무지하게 잘 커. 그래서 꽃은 근데 되게 예쁘던데?
얘 진짜 잘 크더라고요. 이쁘지?
그래서 얘도 옆에서 새순 돋아서 조금 풍성하게 피라고 끝에만 이렇게 나물 같아.
예.
<laughs> 그죠?
<laughs> 진짜 무슨 명이나물 따는 것 같은데?
영락없이 나물 같네. 그래서 우선 큰 애들만 이렇게 순집기를 해주면 옆에서 두 개, 세 개 나와서 얘도 가을 되면 되게 풍성해져. 이거 이름을 진짜 모르겠네. 잊어버렸네.
아는 분은 댓글란에다가 이름 좀 알려주세요.
아, 맞아. <laughs> 우리 지식이 얕아. 꽃은 예뻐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얘 그냥 냅두면은 거지 한 6, 70cm 정도 이렇게 크게 자라더라고.
얘 진짜 많이 커. 그죠?
예.
그래서 올해도 보라색 꽃을 예쁘게 보여주게 가을에 얘도 일단은 이렇게 끝에 순집기 해서 가지수를 조금 늘려주려고.
예. 얘도 따주면은 거기서 몇 개씩 나오죠?
그쵸? 얘도 번식률이 되게 좋아.
맞아.
여기도 애기 나오는 거 봐, 벌써. 뿌리 따라서 번식하나 봐. 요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 근데 꼭 나물 같지요?
그렇지. 나물 딴 것 같은데?
어른들은 착각할 수 있겠어.
지금까지 천신당의 마당에 심어놓은 국화 손질하는 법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